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입니다. 서울 유치원과 초중고의 60%에서 유해 화학물질인 총휘발성 유기화합물이 기준치를 크게 웃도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동안 의료기관마다 달랐던 일반 진단서 발급 수수료가 앞으로는 모든 의료기관이 최대 2만 원을 넘을 수 없습니다. 경찰은 연휴 기간 졸음 음주운전 사고가 급증한다며 운전자들에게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이상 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이었습니다. 아이의 실수나 잘못을 못 본 척 넘어가신 적 있으신가요? 아이가 잘한 행동을 더 알아봐주고 칭찬해준다면 아이는 좋은 행동, 또 올바른 행동을 더 많이 하려고 한다는데요. 대신 부모로부터 잔소리, 야단을 자주 듣는다면 아이와 부모 모두 부정적인 스트레스가 더 커진다고 합니다. 아이는 아직 어리기에 실수하며 배운다는 당연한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육아포커스 첫 소식부터 만나보시죠. 서울 유치원과 초중고의 60%에서 유해 화학물질인 총휘발성 유기화합물이 기준치를 크게 웃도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경미 의원에 따르면 개교한 지 3년이 되지 않은 유치원과 초중고 17곳 가운데 11곳에서 유해물질이 기준치를 초과해 검출됐습니다. 총휘발성 유기화합물에는 벤젠과 톨루엔, 에틸벤젠 등이 있는데 이들 물질은 최근 생리대 파동과 관련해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직접 조사하기로 한 휘발성 유기화합물 10종에도 포함됩니다.
모든 의료기관의 일반 진단서 발급 수수료가 최대 2만 원을 넘을 수 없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의료기관의 제증명 수수료 항목 및 금액에 관한 기준고시 제정안을 이같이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제증명 수수료는 의료기관의 자율결정 사항이어서 동일한 증명서인데도 병원마다 편차가 있었습니다. 일반 진단서의 상한액은 2만 원으로 책정됐으며 상해 진단서의 경우 3주 미만은 10만 원, 3주 이상은 15만 원으로 각각 정해졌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에 고향에 다녀오거나 성묘를 위해 운전대를 잡는 분들 안전운전에 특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순간의 실수로 행복한 명절이 악몽으로 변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교통사고를 예방하는 방법 전해드립니다.
성묘나 벌초를 한 후 무심코 마시게 되는 음복주. 한두 잔이니까 괜찮다고 생각하고 운전대를 잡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음복주 3잔이면 혈중 알코올 농도 0.05%로 면허 정지, 5잔이면 면허 취소에 해당하니 주의해야 합니다. 친척들과 술자리를 가진 뒤에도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몸무게 70kg 남성을 기준으로 막걸리 한 병을 마시면 최소 2시간 40분, 소주 한 병을 마시면 4시간 이상이 지나야 알코올이 분해됩니다. 졸음운전도 절대 피해야 합니다. 경찰에 따르면 추석 당일 졸음운전으로 인한 사고 건수는 평소보다 38%, 사상자는 136%나 늘어났습니다. 만약 도로 위에서 잠이 쏟아진다면 졸음 쉼터나 휴게소에 들러 잠시 눈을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추석 명절에는 장기간 이동으로 인해 피곤이 겹칠 수 있어서 졸음운전에 주의를 해주시고요. 명절 당일에는 음복으로 인한 음주운전을 주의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전좌석에서 안전벨트를 착용하며 운전 중에 스마트폰을 보지 않는 것 등 기본을 지킨다면 안전한 고향길이 될 수 있습니다.
추석을 맞아 온 가족이 둘러앉아 푸짐하게 먹는 명절 음식들입니다. 각종 전과 고기들, 나물에 떡까지, 기름에 튀기거나 볶은 고칼로리 음식들이 대부분입니다. 송편 5개 열량은 밥 한 그릇을 먹은 것과 같고 틈만 나면 집어먹게 되는 전과 나물, 마지막으로 차례상에 빠질 수 없는 수육도 열량이 엄청납니다. 무려 한 끼에 하루 성인 권장량 2,500칼로리를 넘는 열량을 한 번에 먹는 셈입니다. 이렇게 과식을 하면 체중 증가는 물론 성인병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예, 명절이나 이럴 때 기름진 음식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은 역류성 식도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혈당을 악화시키고 고지혈증, 또 장기적으로는 동맥경화라든가 비만, 당뇨 이런 것들을 악화시킬 수 있겠습니다.
건강하게 추석 음식을 즐기기 위해서는 조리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전을 부칠 때는 두꺼운 프라이팬을 쓰면 기름 사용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양념은 고추장 등 장류보다는 소금으로 간을 맞추고 설탕 대신 과일로 단맛을 내거나 당 함량을 낮춘 올리고당을 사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나물은 기름에 볶기보다는 물에 데친 후 무치면 칼로리를 30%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절제된 식사 습관과 올바른 조리법을 지키기 위해 노력한다면 온 가족이 명절을 보다 건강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추석 연휴 고향집에 모여 시간을 보내다 보면 가스나 전기 사용이 평소보다 늘어날 텐데요. 안전한 명절을 나기 위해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추석 명절 꼭 지켜야 할 가스 전기 안전 수칙 소개해드립니다. 휴대용 가스레인지가 흰 연기를 내더니 곧 폭발합니다. 가스레인지 위를 덮은 지붕 때문에 가스캔이 과열돼 터진 겁니다. 명절이면 식구가 늘어 평소 안 쓰던 휴대용 가스레인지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산발이보다 큰 조리기구를 쓰면 이 같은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무심코 가스레인지 주위에 부탄캔을 놓아둘 경우 마찬가지로 위험합니다. 가스레인지 사용 후 콕과 중간 밸브를 잠그는 것을 깜빡했다가는 가스 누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대부분 가스 사고는 부주의에서 나옵니다. 실제 최근 5년간 추석 연휴에 일어난 가스 인명사고 원인을 분석해보니 부주의가 가장 많았습니다. 연휴 기간 집을 비우신다면 출발 전 비눗물을 가스 배관 사이에 발라 가스 누출이 없는지 확인하고 돌아와서는 창문을 열어 집안을 환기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마늘 썩는 냄새 나는 경우에는 가스가 누출될 수도 있기 때문에 신속히 창문을 열고 환기를 시킨 다음 가스 공급자에게 연락을 주시면 점검원이 신속히 출동하여 무료 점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전기 안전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콘센트가 부족하다고 문어발식으로 멀티탭을 사용할 경우 접촉 불량에 의한 과열로 불이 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전기 제품을 쓸 때는 전선 피복이 벗겨진 데가 없는지 확인한 다음 전원을 연결해야 합니다. 집안 내 응급사고는 주로 주방과 관련돼 있습니다. 여러 명이 좁은 공간에서 날카로운 주방기구를 쓰다 보면 손을 베거나 음식을 만들다 화상을 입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상처가 심하지 않으면 찬물로 씻은 후 소독약, 연고 등을 발라주면 되지만 문제는 절단 사고와 같은 일이 발생할 때입니다. 심하게 다쳤으면 깨끗한 거즈나 천으로 상처 부위를 눌러준 상태로 119를 이용해 응급실을 찾아야 합니다.
혹시나 이제 깊은 상처나 절단이 된 경우에는 잘린 조직을 생리식염수로 적신 그 거즈를 짠 후에 거기에 조직을 감싸고 그 뒤에 비닐 주머니에 담근 후에 얼음 주머니와 함께 응급실로 방문하시면 좋습니다.
연휴에는 손 씻기와 같은 개인 위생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콜레라 등 감염병이 발생할 수 있는 데다 음식을 여러 명이 함께 먹기 때문에 조금만 소홀하면 식중독 등 집단 감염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이런 수인성 감염병은 심한 설사가 주요 증상이어서 특히 탈수에 취약한 노년층과 만성질환자, 영유아에게 나타나면 지체 없이 응급실을 가야 합니다.
연휴 기간 전국 535개 대형 병원 응급실은 평소처럼 24시간 운영되며 문을 연 동네 병원과 약국을 확인하려면 국번 없이 129 또는 119로 문의하면 됩니다. 지난해 추석 연휴 기간 응급실 방문 환자는 하루 평균 2만 5천여 명으로 평소보다 2배가 훨씬 넘었습니다.
벌쏘임이나 뱀에 물리는 사고는 전체의 60에서 70%가 이맘때 발생합니다. 성묘 나설 때 주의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선 벌에 쏘이면 피부에 두드러기가 발생합니다. 여기서 그치면 다행이지만 알레르기 반응이 전신으로 퍼지거나 여러 곳에 쏘이면 자칫 호흡곤란으로 목숨까지 잃을 수 있습니다. 재빨리 벌침을 빼내는 게 중요한데 신용카드 등으로 피부를 긁어 제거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알레르기 치료제가 없다면 대용으로 감기약을 쓸 수 있습니다.
감기약 보면 그 약 뒷면에 보면 항히스타민제 써 있으면 그 약을 먹으면 좀 도움이 되죠. 약을 먹으면 한 30분 있다 효과가 납니다. 뭐 콧물이 입에 있는 분비물이 마른다든가 간지럼이 좀 없어진다든가.
뱀에게 물렸을 때를 대비해서 압박붕대나 끈, 손수건 등도 챙겨야 합니다. 독이 퍼지는 걸 막기 위해서입니다. 상처 부위 10cm 위를 동여매면 되는데 곧장 숨질 만큼 독이 빠르게 퍼지진 않기 때문에 침착하게 대처하는 게 중요합니다.
보통 뭐든지 한 2시간 이내에 이제 반응이 일어나서 손목에 물렸다면 점점 점점 붓기 시작하거든요. 겨드랑이까지 뻘거지고 그러면서 심장의 박동도 좀 빨라지고 그러면서 전신 증상이 있고.
전문가들은 무엇보다 긴 소매와 바지를 입어 피부 노출을 최소화하고 등산화 같이 두꺼운 신발을 챙겨 신체를 보호하는 게 최선이라고 조언했습니다.
보건당국이 결핵 전문가들을 초청한 공청회에서 내년부터 5개년 계획으로 시행할 강도 높은 결핵관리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병원과 어린이집, 학교 등 집단시설에서 계속되는 집단결핵 감염 사태에 대한 대응 조치입니다.
채용 후에 검진을 하고 결핵 검진 후에 부서에 배치하는 등 그러한 내용을 가지고 이제 시행규칙이 개정이 되어서.
전체 결핵 환자의 40%가 65세 이상의 노인이라는 것을 고려해 내년부터는 노인 비중이 높은 지자체를 중심으로 결핵검진 시범 사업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요양시설에서 거주하고 있는 많은 노인들이 결핵에 노출될 위험이 크기 때문에 요양시설에 들어갈 때 결핵검진을 의무화하는 방안도 내놨습니다. 경기도와 서울을 중심으로 국내에 거주하는 외국인 결핵 환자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결핵약에 대한 내성을 가진 다제내성 결핵 환자 중 20%가 외국인인데 집단 생활을 주로 하는 외국인 근로자가 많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보건당국은 외국인 결핵 환자에 대해서 입원 명령을 실시하기로 하면서 지역사회를 중심으로 외국인 결핵관리 체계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이 같은 내용을 바탕으로 공청회에서 나온 전문가 의견을 반영해 내년부터 5년간 시행될 제2기 결핵관리 종합계획을 올 연말 확정할 계획입니다.
이번 시간은 육아에 필요한 정보를 쏙쏙 알려주는 코너입니다. 오늘은 셀로판지 창문놀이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육아방송 시청자 여러분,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 원장 민무숙입니다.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은 여성가족부 산하 공공기관으로서 양성평등의 가치 확산을 통해 모두가 행복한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미래의 주역인 우리나라 영유아들에게 꼭 필요한 양성평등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1년 전 2016년 1월 세계경제포럼 클라우스 슈밥 회장은 제4차 산업혁명이라는 말로 우리 삶의 전면적인 변화와 그 파급력을 예고했습니다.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무인자동차 등 가히 혁명이라는 말로 표현될 정도로 우리 일상 속 모습들이 급변할 것입니다. 특히 틀에 박힌 어떤 상자 속 갇힌 지식이 아니라 상자 밖에서 사고할 수 있는 창조성, 이런 것은 제4차 산업혁명 시대의 근간이자 미래 우리 자녀들에게 필요한 핵심 역량이 될 것입니다. 단답식, 암기식 지식이 아닌 창조적인 지식 생성은 유연하고 개방적인 사고에서 만들어집니다. 창의성 분야 대가로 꼽히는 미국 교육심리학자 앨리스 폴 토렌스는 여성적 덕목으로 여겨지는 민감성과 남성적 가치로 간주되는 독립성, 이 두 가지가 균형 있게 발달될 때 창의성이 최대한 발휘된다고 했습니다. 성역할 고정관념이 창의적 사고를 제한한다는 것은 여러 실험에서 입증된 바 있습니다. 여성성이나 남성성의 성역할 고정관념이 높은 아이들보다는 양성성의 특성을 가진 아이들이 창의성이 높습니다. 창의성이 높은 아이들은 문제가 주어졌을 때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생각해보고 또 시도도 해보고 자신만의 독특한 아이디어로 해결책을 생각해내는 독창성을 발휘하죠. 창의성은 다양한 사고를 할 수 있어야 가능한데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다양한 것들을 자연스럽게 인정하는 환경에서 키워집니다. 양성성이 높은 아이들은 창의적 인성 중에서 특히 자신감, 탐구심, 또 적극적인 상상력이 높고 호기심이 강하며 일에 대한 융통성과 과제 집착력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속속 보고되고 있습니다.
6, 7살 정도가 되면 성역할 고정관념이 확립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남성성과 여성성의 어떤 고정관념이 높은 아이들일수록 배려나 문제 상황에 대처하고 해결책을 찾는 태도가 매우 경직됩니다. 집에서 부모가 하는 역할과 모습은 아이들이 여성과 남성을 이해하는 방식에 상당한 영향을 미칩니다. 어린 시절부터 엄마와 아빠가 집안일을 함께하는 것을 보고 자란 아이들은 직업이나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할 때 성별 기준이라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부모가 성역할에 대해 어떤 개념을 갖고 본인이 실생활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은 전부 아이에게 지대한 영향을 주지요. 한 예로 집에서 아빠가 가사에 참여하는 것을 본 아이들은 요리나 청소, 빨래를 남자도 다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 네, 저희 아빠도 하는데요. 이런 답을 하지요. 즉, 이런 아이들은 성별이라고 하는 점이 일을 하는데, 일을 결정하는데 어떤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생각과 태도를 자연스럽게 배웁니다. 2000년대 들어오면서 유럽 여러 나라들은 성역할 고정관념을 없애기 위한 양성평등 교육을 다각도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독일은 유치원의 남자들이라는 프로젝트를 통해 유치원 남자 교사들의 교육적 효과를 현장에서 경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떤 고정화되어 있는 성별 역할 구분을 없애기 위해 소녀의 날, 또 소년의 날을 지정해서 전통적으로 여성, 남성의 직업으로 구분해온 것과는 다른 새로운 직업 체험 기회를 아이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년과 남성을 위한 직업과 인생교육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 기존의 경직된 남성의 역할과 사고를 보다 유연하게 만들고 직업 선택의 스펙트럼을 확장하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은 우리의 교육 활동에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다 하겠지요. 이와 같이 양성평등 교육은 그동안 획일화된 여성, 남성의 특성으로 행동이나 역할을 규정했던 고정관념을 벗어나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잠재적인 능력과 소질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성별 고정관념은 개인의 선택과 자유를 제한하고 다양한 사고 활동을 제한하는 등 여성과 남성 모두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구시대적이고 역기능적인 어떤 성역할 모델을 바꾸어내는 노력이 있어야 우리 아이들이 변화하는 미래 사회를 살아갈 기술을 가질 수 있습니다. 부모 여러분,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가게 될 우리 자녀들에게는 무궁한 창조성의 역량을 갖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성역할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자신의 소질과 능력으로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갖게 하는 것, 즉 양성평등 교육이야말로 부모가 아이들에게 선물해 줄 수 있는 미래 시대의 중요한 해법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진정한 친구를 아킵이라고 불렀습니다. 아킵은 내 가슴 가장 깊은 곳에 들어와도 되는 사람이라는 뜻인데요. 여러분은 가족 모두에게 아킵 같은 소중한 존재가 되어주고 계신가요? 가족, 친지들과 함께 사랑과 우정을 돈독히 나누는 한가위 보내시기 바랍니다. 육아포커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